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입니다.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와 엘이디 도료가 net zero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 엘이디 도료, net zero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먼저 net zero의 개념을 이해해야 합니다. Net zero의 이해. Net zero란, net zero란 무엇인가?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여서 배출된 온실가스와 같은 양의 온실가스를 대기 중에서 제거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즉, 온실가스를 배출한 만큼 그 양을 흡수하거나 줄여서 배출과 제거의 균형을 맞추는 목표입니다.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 국가, 기업, 지역사회가 달성해야 할 중요한 목표로 설정되었습니다. Net zero의 중요성. Net zero 달성은 생태계 보호, 건강한 환경 유지, 경제적 기회 창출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기업과 정부의 지속 가능한 협력을 위한 기반을 제공합니다. 이는 다음 세대에 더 나은 지구를 물려주는 데 기여합니다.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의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와 엘이디 도료는 기존의 열 기반 건조 기술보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탄소 배출을 줄여 온실가스 저감에 효과적입니다. 에너지 절약은 net zero 달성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비츠로케미칼의 엘이디 기술은 에너지 사용을 크게 줄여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는 net zero 목표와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전통적인 열 기반 건조 시스템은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고 그만큼 탄소를 배출하는 반면 엘이디 기반 시스템은 적은 에너지로 동일한 성능을 유지하며 탄소 배출을 감소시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기업의 net zero 실천, 지속 가능한 기술. 지속 가능한 기술 개발은 net zero 달성에 중요하며 비츠로케미칼의 엘이디 기술은 탄소 배출을 줄이고 에너지 소비와 자원 낭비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탄소 저감을 위한 기술과 접근 방식. 온실가스 배출을 근본적으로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활용하는 기술이며 이로 인해 비츠로케미칼의 제품은 net zero 목표를 달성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와 엘이디 도료는 탄소 배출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줄이고 에너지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절약함으로써 net zero 목표를 달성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 제품들은 온실가스 배출을 감소시키는 혁신적인 기술로 net zero와 깊은 연관이 있으며 net zero 목표를 이루는 데 기여하는 기술로 간주될 수 있으며 지속가능한 산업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츠로케미칼의 제품은 단순한 기술적 진보를 넘어 사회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비츠로케미칼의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와 엘이디 도료, net zero 관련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